반갑습니다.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입니다. 오늘은 무우심기 아르바이트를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무를 심고 있습니다. 파종기로 구멍이 하나씩 이렇게 해서 무를 심습니다.
전체적으로 작업해야 할 공간이 10,000평 정도가 됩니다. 지금 현재 작업하는 공간은 2,000평입니다. 외국인 근로자 7명과 함께 작업을 시작합니다.
시골에서 생활은 조금 몸만 조금 부지런하면은 먹고 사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처음 식재 장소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갑니다.
빨리 갑시다. 빨리 다 돼간다.
오후 늦게 비 소식이 있어 작업자들을 재촉해 봅니다.
마무리 다른 데 갑시다. 빨리빨리 해. 가게 빨리빨리 해. 빠진 데 없죠? 예, 장소를 옮겨서 다시 심고 있습니다. 지금 소리는 지금 파종기로 씨앗을 심는 소리입니다. 핑크 golden medal. 빨리빨리 해. 힘들어요.
괜찮아요.
재밌죠? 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. 열심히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. 분위기 맞춰주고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같이 같이 하세요. 같이 같이 가. 같이 같이 안 힘들지. 같이 together. 조금 slow, 조금 slow. 잘합니다. 같이 이렇게 붙어서 일을 해야 경쟁심이 붙어서 잘 할 수 있습니다. 빨리 빨리 해! <laughs> 빨리 빨리 하세요, 제발. <laughs> Please. 지금 죽은 거 보식을 하고 있습니다.
언니 very good.
오케이, very good.
예, 지금은 정상적인 식재가 아니고 좀 보식을 하고 비닐 씌워놓은 땅이 좀 조금 단단해져서 개별로 지금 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이제 마지막 마무리입니다. 이제 한 줄 남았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은 지금 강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이상 외국인 근로자 7명과 함께 무우심기 아르바이트 후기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꿈이었습니다.